5, 4, 3, 2, 1.
아, 이거 10초짜리네.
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야, 루트 몰라. 대충 잡아.
독성 파열, 독성 파열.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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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섬뜩한 괴성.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섬뜩한 괴성. 공명의 탄막. 공명의 탄막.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왜 안 와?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독성 파열, 독성 파열, 독성 파열,
어, 아, 어.
아우. 3단이라서 살았다.
독성 파열,
이거 친구가 씹히나?
독성 파열.
아쉽게.
안 집힐걸?
어, 아쉽게 해봤어. 저거 마지막 잡아야 돼? 낙트를?
탱커 마음이지. 먼저 잡아도 되고.
무리의 부름. 거미줄 뿌리기.
저거 옆에 거 잡아야 되나? 진짜 안 잡아도 되지. 잡아야 돼.
저거, 이거 잡아야 돼. 퍼센트거든. 끌고 가. 오면서. 얘네들은 그거니까. 잡졸이니까.
공명의 탄막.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아, 저거. 애시당초 보호막이 아니네.
공명의 탄막.
응?
보호막이 아니네.
응. 근데 저거 시간 계속 떼고 있으면은 주변에
거미줄 뿌리기.
어, 마음 저거 마삼 하려고 해봤더니 특성 안 찍었더라고.
댕강 들어가. 응. 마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안 돼.
거미줄 뿌리기.
그러니까 안 찍었어 아예.
마삼은 안 돼서. 저 패야 돼. 깡 보호막이라서. 아니, 누가 자꾸 건드려가.
근데 버프 보니까 이미 못 지운 거가 돼 있더만 아예. 도시락.
도시락.
경고의 괴성.
아, 소리 안 나네.
비단 맹공.
안 되네.
썩은 거미줄. 경고의 괴성.
어, 뭐야. 저거 왜 사술이 안 먹히냐?
야, 안 먹혀.
쪼리?
응.
비단 맹공.
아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아니, 사거리가 짧은 거 아닌가? 될 텐데?
아니야, 뭐
스턴 먹은 거 아니야?
그런가?
응. 스턴 먹으면,
저거 쫓아오잖아. 아, 안 잡아도 되나?
뭐, 어, 어, 저 잡아야 돼.
안 잡아도 되잖아. 어차피 시간 지나면 사라지지 않는 거 아니야?
아, 그렇긴 해. 그건 좀 오래 걸려. 잡으면 버프 들어오니까.
근데 이동할 시간 생각하면 안 잡는 게 낫지 않나? 테스트에서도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안 버리고 아니 저 안 잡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꿰뚫기.
어디가?
확인.
불쾌한 연발 공격.
헬스턴.
불쾌한 연발 공격.
괜찮아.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너 왼쪽 잡았나?
한 마리 앞에 거만.
오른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한 마리 정도. 자, 앞에 기준 아니고. 어?
아,
아, 뭐가 날라왔어. 아,
꿰뚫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벌써 나옴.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어 뭐야. 나 뒤에 거 내가 땡지 않은데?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아, 어그로 어그로.
저거, 아,
뭐야 뭐야 저것도 뭐야.
꿰뚫기.
저거를 왜 왔어?
꿰뚫기.
야, <laughs>
이건 누구야?
불쾌한 연발 공격.
이건 아닌데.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빨리 가야.
아니야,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나이 났다.
진정한 자신을
왜?
꿰뚫기.
받아들여요.
꿰뚫기.
아, 빨리 죽어줘. 하나를 자꾸 죽어지.
울산 막냄에서 그 오피스요? 위에밖에 안 생겨요. 밑에 안 생기고 위에만 생겨요. 무조건 위에 생겨, 위에.
아씨, 잡아지네 이게?
한 단이잖아.
꿰뚫기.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간다 이제 간다.
꿰뚫기, 꿰뚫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이거 잡고. 이거 잡고 탐 옆에 거. 전투 중이야 지금 이거.
불쾌한 연발 공격.
아, 돌아서 이렇게 된 거였구나. 이쌤님이 한 거네.
<laughs> 들어가자마자 사성인잡으로 모아주면 될걸? 아, 야.
뭐야? 아,
<laughs> 아니, 자연 뭐지?
야, 죽는다네.
이게 뭐야?
아, 잘 가르쳐 주는 거야.
불쾌한 연발 공격.
단순 낮아서 금방 잡긴 하네.
꿰뚫기, 꿰뚫기, 꿰뚫기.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전복 돌진.
돌진?
꿰뚫기.
이거 쫄?
비단 구속구, 비단 들끓는 해충.
당신에게 춤.
꿰뚫기, 비단 구속구.
야, 이건
무리의 눈. 꿰뚫기,
이거 탱커는 라인 쪽에서 하면서 하는 게 나을까?
꿰뚫기,
너,
이거 브레스 쏘는 게 탱커 쪽에만 자르 이런 여기 오른쪽 원 따라오잖아.
꿰뚫기.
어.
이쪽에서 탱하면서 브레스 유도하면서 나머지 파티원들
무리의 눈.
아, 브레스 지운 거야?
넓게 쓰게끔 하면 돼.
꿰뚫기.
너 브레스 지운 거냐고.
당신에게
들끓는 해충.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잠복 돌진.
진정한 자신을 받아.
어피스 나옴.
꿰뚫기. 비단 구속구. 꿰뚫기. 비단 구속구.
바닥 피하고.
비단 구속구. 비단 구속구. 비단 구속구.
내면.
비단 구속구.
그거 타겟 잡고 하는 거라서
맹독 연사.
이거 양옆에 저 두 마리랑 옆에 두 마리 로모까지 딱 땡기면 돼.
분출하는 그물.
검은색 바닥 깔리는 거 조심하고. 로모 올 거야, 저 날파리 같은 데.
맹독 연사.
이쪽으로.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응.
이거 두 마리 하면서 여기 로모 올 거거든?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난간 있으면 저 폰이 된다?
응. 올라오는 거 말하면?
여기 난간 있, 저 핀 찍은데 거기 있으면 올 거야.
저 앞에 오는 거 지금?
아, 저기 여기 날파리. 저 날파리다.
너 안 오잖아.
온다. 저 오자. 이거 오자. 이거 해고. 오른쪽에.
멀다 멀다 멀다. 뭔데?
끌고 가면 돼. 골프 날리고 끌고 가면 돼. 어글 조심하세요. 어글 없어요, 저. 밑에 내려와. 다들 밑에 내려와. 저거 어글 없으니까.
맹독 연사.
아, 잠깐만.
분출하는 그물.
바닥 조심.
맹독 연사. 분출하는 그물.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이거 자고 와. 이거 자고.
데리고 내려간다요?
조금씩 데리고 하면 돼. 언니가 다 채웠고. 아탱은 저거 시간 딱 끝나기 전에 지옥 돌진 좀 빠지면은 그냥 피해진다.
할게요.
0.5초 남길 때 지옥 돌진하면 아 빠진다. 버블 처벌.
분출하는 그물.
바다 조심. 바다 피해야 되고.
배양된 독.
처음에 저 도망갈 거니까 다른 거 옆에 거 하시면 돼요.
분출하는 그물. 우주의 특이점.
저 금방이에요. 어? 나 그거 없다. 그만 없다. 나 간다.
당신에게 올가매는 피.
잘 갔는데?
딴 사람이 갔는데? 뭐지? <laughs> 선생님!
배양된 독. 분출하는 그물.
아, 머리, 머리.
너무 가까이 있어도 묶여 있으면 그렇게 돼요. 조심해요.
분출하는 그물.
자, 진짜.
배양된 독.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우주의 특이점.
전 금방이라 괜찮을 거고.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아야! 야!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아니, 또 도발했는데 어디 가냐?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또 알았습니다. 내 건가?